언니 진짜 진격하는 거네. 누구야? 우어 우스웠다. 언니 진짜 진심이에요진심이에요 아, <laughs> 나도 우스웠다. 우스아보 우스웠다. 우스다스타일잘스고싶다 우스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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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스웠스웠다우스웠웠어저기웠 이이 창문 보면서 하는 너무 귀여운 거아니 <laughs> 이렇게도 할수 있고 이렇게도 할수 있고 이렇게도 할수 있고 우와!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잘하냐? 난또 TLC를 좋아해 이 앨범은 다 유명해 그러니까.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! 언제 배워봐! 리액션 같이! 진 정말 좋아해! 1년에서 <laughs> 배우고 있어, 1년에서 근데 봐봐요, 여기서 내가 리드 바꾸면 은막 <laughs> 와, <laughs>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내가 봤을 때 힙합은 또 어 이것도 업이에요? 다리도 크게 안 움직여서 이거를 신크림만 넣으면은 어변형이 돼요. 이거 맞아요. 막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. 훌륭다 이렇게 막 움직일 수도 있어요. 이게 춤의 매력이에요 이렇게 바로 보면서. 맞아요, 맞아, 맞아. 우리 댄스 팀 만들자. 그래. 골반을 많이 해줘야 돼요, 이렇게. 아, 그래, 곧나이지 골반을? <laughs> 여기 서나 이거 리사 줄게. 센터 썼어요. 이거. <laughs> 센터, 센터. 여기서. 막 그냥 막 정말. 이렇게 <laughs> 아, 미 오예. 뒤에 외국인, 외국인. 맞아. 근데 이렇게 하면 된다, 진짜. 근데 <laughs> 여기서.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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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사, 맞아. <laughs> 몸밑트는 해야 돼 내가 늘리라고 하면 빠. 스틱 이제 늘리세요. 어디 늘려. 하고 반대. 맞아, 이렇게만 하면 이제 그게 특당이에요. 다시 이제 리듬 타. 후! 맞아! <laughs> 응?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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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와와와와에서만 아, 보던 그런 느낌, 피타, 피타 느낌 진짜 멋있어. <laughs>